고스트 K 맞죠?
모르는 얼굴입니다.
장 팀장의 라인에 고스트 요원이라는 피해자 증언이 있습니다.
피해자 증언 외에 다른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까?
흔적을 남기지 않으니까 고스트 요원 아닙니까?
그럼 대체 무슨 근거로 내 팀원이라는 겁니까? 난 모르는 일입니다.
나야. 나 김가드, 나라고. 근데 이 총 뭐야? 이 총 뭐냐고? 우리 도하 진짜 납치된 거야?
그 얘기는 어디서 들었습니까?
너 누구야? 너 정체가 뭐냐고! 국정원 비밀요원? 실력은 훌륭하네. 우리 모두를 감쪽같이 속였으니까.
시간이 없습니다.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차도하가...
근데 다른 국정원은 뭐하고 너 혼자야? 국민이 납치됐으면 인공위성 돌리고 첨단 무기 쓰고 그래서 찾아야지.
국정원 믿을 수 없습니다.
그게 무슨 개 같은 소리야!
자세한 얘기는 나중에.
시간 없다며. 알겠으니까 가면서 얘기해.
민간인과 함께할 작전 아닙니다.
도하가 위험하다며. 근데 너밖에 없고. 나 그냥 민간인 아니야. 수색대 예비역 중사 여운광, 합의 8단 액션 배우야. 나도 같이 간다.
그럼 제 지시에 따라주셔야 합니다.
오케이, 뭐든.
물건은 준비됐지. 교환 장소는 안남시 청마로 195. 늦지 마. 전해주신 정보대로 아지트에서 늦지 않게 출발했습니다. 목각상과 반지는 곧 손에 넣을 것 같습니다. 마무리를 말씀하신 대로 처리하겠습니다.
정확한 결과만 가져와. 가방은 넉넉히 준비할 테니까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